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저희가 저희 사는 얘기 중에서 여러분들이 또 흥미 있어 하실 만한 얘기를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오늘은 저희가 영상을 찍으면서 뭐 공유 오빠,
음, 정석이 오빠.
어, 정석이 오빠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언제부터 얘들은 이렇게 됐나?
음, 언니 오빠들이 많아졌나.
음,
연예인 언니 오빠들이 많아졌나. 이런 얘기를
사실 공유 오빠랑 그 정도로 친한 사이는 아니잖아요.
내외하는 사, 내외도 아니지. 오빠가 나 알까 몰라. 일 년 내내 인터뷰했는데. 영화를 세 개를 했는데 세 개 다 내가 갔으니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많이 친해지진 않았어요.
근데 왜 우리가
언니 오빠.
아니 근데 난 진짜 궁금해. 언제부터 그랬어요?
나는 한 지난해?
어, 어,
지난해. 아, 저 사람과 나는 정말 비즈니스 관계고 어, 서로 필요하에 만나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든 이후부터 그냥 그놈이 그놈이고 나도 그렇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냥 동정을, 그러니까 인터뷰를 진짜 하고 싶어서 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그쵸.
배우도 기자도 의례적으로 그냥 영화 개봉하니까 배우들도 꾸역꾸역 인터뷰하는 거고 나도 뭐 이게 내 일이니까 꾸역꾸역 가는 거지.
그쵸.
그러면서 이제 서로 그런 걸 아니까 서로 존중하고 저 사람도 내가 진짜 보고 싶어서 온 건 아닐 거야.
음, 음,
이런 걸 알면서 그냥 그래서 더 최선을 다하는 거죠. 나에 대한 궁금증이 없는데 저렇게 쥐어짜내서 질문을 해주는 사람들이니까 이러면서 배우들도 열심히 인터뷰하고 저도 그들의 노고를 아니까 사실 뭐 영화 하나 찍고 개봉할 때마다 수십 명의 기자와 인터뷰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분들이 얼마나 고되겠어요.
음, 그쵸.
그런 걸 아니까 어떻게든 새로운 질문 만들어서 가려고 하고 서로의 노력과 고생을 아니까 뭐랄까 친하진 않지만 뭔가 애잔한 마음이 드니까 어, 동료, 동료애가 든 거죠.
약간 동료애 같은 느낌 아니에요, 정말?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뭐 언니 오빠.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된 건 아니에요.
음.
제가 엄기준 씨를 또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수습일 때 엄기준 씨 행사를 한번 갔어요. 엄기준 씨 드라마 행사를.
음.
근데 이제 그건 드라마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면은 큰 카페를 통째로 빌려서 이제 테이블마다 다니면서 잠깐 잠깐 미니 인터뷰식으로 하는 어 오씨엔 드라마였어.
아, 그걸 했었구나. 어, 그게 언제 뭐 할 때? 어.
주연, 첫 주연.
아, 무슨 방역하는 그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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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어, 뭔지 알겠다. 어.
그래가지고 그때 갔는데 한 테이블 안에 같이 앉아 있는 거예요. 카페에서. 그래서 내가 기준 오빠 보고 너무 긴장해가지고 딸꾹질 했잖아. 덩치도 이만한 애가, 이만한 애가 막 막 눈만 마주치면 오빠가 그리고 눈이 또 세잖아, 눈빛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막, 막 눈만 마주쳐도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그 서늘한 매력에 매료돼가지고 막 내가 경기를 하듯이 딸꾹질을 했잖아.
아, 진짜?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누구를 봐도 떨리지 않는 몸이 되었지.
그게 좀 되게 슬프지 않니? 그러니까 뭔가 되게 재밌는 직업 같잖아요. 그리고 실제 저는 재미도로만 따지면 거의 상위에 있는 직업군이라고 생각해요, 이쪽이. 근데 늘 그런 재미있는 곳에 있다 보니까 진짜 어느 순간 재밌는 게 하나도 없어져요.
음, 맞아.
재밌고 떨리는 게 하나 없고 쉴 때 티비 안 보고.
그게 쉬는 거야. 티비를 안 보는 게 쉬는 거.
어.
연예기사 안 보는 거. 네이버 안 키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실검 안 보는 거.
나도 모르게 막 핸드폰으로 뭐 연예기사 볼 때마다 경기를 하면서 어, 어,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왜 이래? 쉴 때까지 내가 왜 이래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괜히 나 일한 날 아닌데도 네이버 검색어에 연예인들 이름 올라가면 깜짝 놀라고 왜? 이 사람이 왜? 얼마 전에 내가 누구지?
그치.
아, 신보라. 신보라가 네이버 검색어에 뜨는 거예요. 일 위. 그래서 신보라가 또 무슨 일이야? 이러고 눌렀는데 간호장교님 이름이 청문회에서 <laughs> 신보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럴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 게 진짜 심, 심해요. 강도가.
맞아.
어.
또 언제 불려나갈지 모르니까.
핸드폰 울릴 때마다 막 심장이, 저는 또 심장이 또 좀 약한 편이어가지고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그치.
아니 근데 나는 기- 기준 오빠를, 내 기준 오빠 한 번 만나, 무슨 드라마인데?
어, 어,
케이비에스 드라마 이시영 씨랑 나왔던 거. 골든 뭐였나? 아무튼 그거를 제가 제작 발표 갔는데 기자간담회를 하고 그 라운드 인터뷰를 또 한 거예요.
응.
근데 내 옆에 기준 오빠가 앉았어요.
어, 떨려.
솔직히 나는 그때는 떨리는 그건 아니었거든요.
어, 연차가
그런 연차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기준 오빠가 자꾸 사람 신경 쓰이게 노트북 이렇게 보는 거예요.
모니터를 봐. 어, 어,
계속. 그래서 그만 좀 보세요 이랬어요. 내가. 뭐, 뭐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 아니 자기를 이렇게 보면서 이걸 치는 게 신기하다고 오타가 안 나는지 궁금해서 보고 있었는데 오타가 겁나 나네 이러면서 낄낄 거리는 거예요.
어, 어, 어. 오빠 귀엽다.
그래서 좀 약간 짜증이 약간 났어요.
그럴 수 있지.
약간. 어, 왜냐면 이건 나의 또 일인데 진짜 막 일본어도 써있고 막 이러거든요.
어.
괜히 치다 보면은 막 어, 어느 순간 이 일본어 뭐지?
이러고 치니까.
막 이래.
<laughs> 그래서 메모장에 쳐야 돼. 한글을 치면 안 돼.
아. 그래서 막 그런 수치스러운 걸 오빠가 보니까 기분 약간 언짢아 했는데 이제 정보석 씨가 그때 또 같은 테이블에 있었거든요.
아, 주얼리정이.
그러니까 우리 내가 좀 약간 언짢아 하는 것 같고 이렇게 하니까 좋게 좋게 막 풀어준다고 그 전날인가 엄기준 씨가 해피투게더 나왔었거든요. 이상형 얘기하고 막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 이래? 관심 있어? 이러면서 엄기준 씨한테 기자님한테 관심 있어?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해서 제가 냅다 쳤죠. 오빠 저 주사 없어요. 왜냐면 그 전날 엄기준 씨가 해피투게더 나와서 주사 없는 여자가 이상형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기준 오빠가 나랑 거리를 딱 두더라고요.
언짢네요, 정말.
<laughs> 그래서 얼마나 편하게 랄라 안 본다. 음.
언니 오빠라고 부른 건 언제? 정, 정영은.
저는 처음에 들어갔을 때, 연예부에 들어왔을 때, 그 유독 언니 오빠라고 잘하는 영화기자 선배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선배가 일을 하는 게 저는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성격도 되게 유쾌하고 일을 할 때도 뭔가 치여서 일을 하는 느낌이 아니고 뭔가 에너지가 항상 사람이 넘쳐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선배처럼 되고 싶다, 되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했었죠. 그러다가 조금씩 관계자들이랑, 엔터 관계자들이랑 친해지기 시작하면서 이젠 내가 언니 오빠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만약에 김영이면 김영 배우, 김영 씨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관계자한테 아, 그래서 김 언니는 어떤데요 요즘?
김영이면. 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좋은 분위기에서 답변을 들을 수 있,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한 이천십사 년 초중반쯤부터 그렇게
음. 근데 특히 가요 쪽이 좀 그런 게 자유로운 것 같아요.
가요는 관계자들도 관계자랑 기자들도 서로 아, 형, 언니, 누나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해요.
음, 언니, 음, 음.
그래서 뭐 무슨 갑을 이런 거 없고 그냥 가요나 영화는 서로 연대감이 있어서 영화는 선후배다, 우리가 다 같은 영화인이다 하는 게 있고 가요는 야, 우리 뭐 다 형제지 뭐 이런 느낌?
아, 그치. 음, 음, 맞아.
가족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기, <clears throat> 뭐야. 방송 쪽은 모르겠는데 영화 쪽은 뭐 오빠 언니 이렇게 안 하는 것 같아. 민식이 오빠 요즘 뭐 하세요? 이러면 <laughs> 이상하잖아. 성규 오빠 요즘 뭐 하세요? 이러면 이상하잖아.
음. 근데 이제 나같이 영화를 안 하던 사람은 전화해서 그렇게 말해요. 근데 오빠라고는 안 하고 오라버니.
응. 나 오라버니.
어, 우리 최민식 오라버니는 그래서 어떻게 되신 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아, 나 근데 이거 하나 얘기하고 싶어. 내가 그때 한번 육성재 씨요, 비투비. <laughs> 그분 몇 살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참 어린데.
야, 확실히 어리지. 확실히 어려.
제가 어느 날 그 큐브 관계자랑 얘기를 하다 그래서 성재 오빠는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큐브 관계자가
언짢다. 나부터 언짢아.
진짜 양심도 없다 진짜 적당히 좀 해 적당히 좀 이러더라고.
좋네. 아니, 지디까지는 오빠라고 할 수 있지. 동갑이지만 돈 많고.
아, 어, 생일이 빠를 수도 있어.
어쨌든 동갑이니까.
아닌가?
그러니까. 근데 성재군은 너무 어리잖아.
<laughs> 성재 언니가
자명하잖아. 어린 게.
그런 일이 있어요.